안녕하세요. Bible Study with Little Bird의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속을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2장 25절부터 3장 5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그 나사로 얘기를 언급하면서 그 나사로가 마르다와 마리아의 남동생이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한국어 성경에는 나사로가 오라버니라고 적혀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 영어 성경에는 brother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이 brother라는 것은 나이가 많은지 아니면 그러니까 형이나 오빠인지 아니면 뭐 남동생인지 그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문맥을 보면서 우리는 이제 그게 형인지 오빠인지 아니면은 누나인지 언니인지 혹은 여동생인지 혹은 남동생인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한국어 성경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나사로가 그 막내 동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마르다고요. 둘째가 마리아이고 셋째가 나사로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영어 성경을 봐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네. 우리말 성경만 보기에는 정확한 번역을 하기가 쉽지 않은 때가 있습니다. 창세기 2장 25절입니다. And the man and his wife were both naked and were not ashamed. 그리고 그 남자, 아담이죠. 아담과 그의 아내 하와가 both, 둘 다 naked, 벗은 몸이었습니다. 알몸이었어요. And were not ashamed. 그리고 수치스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죄라는 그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들은 자유로웠습니다.
자, 이 성경 구절이 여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죄가 없는 상태, 이런 순수한 상태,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사람이 타락하게 됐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또 이런 순수한 상태, 죄가 없는 상태를 어떻게 뱀이 유혹을 했는지. 정말 뱀은 교활했습니다. 이제 보실 것입니다. 얼마나 교활한지. 하지만 정말 살인이라는 개념조차가 없는 사람들은 살인할 수가 없죠. 또 미워한다라는 거, 질투, 시기 이러한 개념조차가 없는 사람들은 또 그러한 죄들로 인해서 죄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새 창조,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이렇게 자유로울 날이 올 것입니다. 네, 3장 1절입니다. Now, the serpent was more crafty than any of the wild animals the Lord God had made. He said to the woman, "Did God really say you must not eat from any tree in the garden?" 네. 자, 지금 시간이 경과된 후에 The serpent, 뱀이죠. 뱀이 was more crafty, 더 crafty, 교활했습니다. 뭐보다도요? Than any of the wild animals. 그 어떤 그 야생 짐승보다도 더 교활했지요. 어떤 야생 짐승이에요? The Lord God, 여호와 하나님께서 had made, 그 전에 만드셨던 그 어떤 야생 짐승보다도 더 교활했습니다. 그 야생 짐승이라는 것은 가축하고는 달라요. 가축은 뭐예요? 사람과 함께, 사람과 친하고 사람이 다스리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손길이 닿는 그 짐승들이에요. 야생 짐승은 뭐예요? 사람이 길들일 수 없어요. 길들일 수 없기 때문에 wild란 말을 쓰는 겁니다. 사람이 다 길들일 수 없어요. 물론 이 당시에는 아담과 하와가 모든 짐승을 다 길들일 수 있었습니다. 다 다스릴 수 있었어요. 네. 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그러면 굳이 그런 가축과 야생 짐승을 이렇게 구분을 하셨나? 네. 그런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모든 것을 알 수가 없어요. 또 모든 것을 다 통제할 수도 없고 사람의 한계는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한계를 항상 이렇게 그어 두셨어요. 네.
그래서 그 하나님을 그러니까 어떤 그 성령님의 능력을 굉장히 그것만 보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성령님의 능력, 예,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런데 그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지 우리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에게 그 성령이 임하실 때 나타나는 능력이지 우리가 슈퍼맨처럼 늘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이 아닌데 마치 그렇게 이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우리 인간은 이렇게 무한하고, 아, 죄송합니다. 유한하고 제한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만이 무한하시고 전지전능하세요. 우리는 그런 차이, 이 사람의 한계성 이런 것을 정말 깨달아야 합니다. 어쨌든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런 야생 짐승들 중에서 가장 교활한 뱀이 이런 말을 했어요. Did God really say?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말씀하시더냐? You must not eat. 너는 먹어서는 안 된다. From any tree in the garden. 동산에 있는 그 어떤 나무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했느냐? 자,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이 뱀은 하와에게 야, 하나님 거짓말 하셨어 이렇게 말하지 않았고, 아, 하나님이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먹어도 돼 이렇게 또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일 먼저 어떻게 접근했어요? 질문으로 접근해요. 접근하는 겁니다. 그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언급하면 의심이 드는 거거든요, 하와가. 그래서 그냥 궁금한데 말이지 라고 접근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와야 좀 알려달라. 네가 잘 알고 있지? 나는 잘 모르겠는데 말이지. 나는 궁금한데 하나님이 그런 말씀 하셨니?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와 입으로 하여금 하와 스스로 그 금지된 그런 선악과에 대한 얘기를 꺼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3장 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Of course, we may eat fruit from the trees in the garden, the woman replied. 물론 우리는 동산에 있는 나무 먹을 수 있어 라고 여자가 대답을 했죠. 그리고 나서 3절에서 하와가 이런 말까지 합니다. But 하지만 of the fruit of the tree which is in the midst of the garden, God has said, you shall not eat of it, neither shall you touch it, lest you die.
예. 하지만 그 동산의 중앙에 있는 그런 나무의 열매로부터, 열매는 God has said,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Ye shall not eat of it, 그것을 먹지 말지어다. 아, ye라는 것은 그 you의 그 고어예요. 옛날 그 말인데 영어의 you라는 것은 너를 가리키는 경우도 있고 너희들을 가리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헷갈려요. 그쵸? 문맥을 보면서 그게 너인지 너희들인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옛날 영어에서는 이 구분이 됐어요. 너라고 단수 너라고 할 때는 thou, T-H-O-U 라는 말을 썼고요. 너희들이라고 할 때는 ye, Y-E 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 영어에서도 나오지 않는 말을 옛날 고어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더 명확해지는 거죠. 더군다나 우리 말은 이런 현대 영어로 바로 직역을 번역을 할 경우에는 정확하게 번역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희들, 하와는 아담과 자기 자신을 가리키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먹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건들지도 말라고 하셨어. 왜냐하면 lest, 뭐뭐 할 수 있기, 뭐뭐 하지 않을까 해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죽지 않을까 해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거 먹으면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죽지 말라고, lest you die, 너희들 죽지 말라고, 그걸 먹거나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라고 뱀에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잘 보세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지 만지지 말라고는 말씀 안 하셨어요. 그럼 이 말은 하와가 왜 했습니까? 아담이 이런 말을 했겠죠. 아담이 하나님이 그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내 생각에는 아예 그 근처에도 가지 마, 만지지도 마 라고 하와에게 당부를 했겠죠. 그럼 하와는 어떻게 했어요? 아, 정말 먹어서 안 되는구나. 죽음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죽는구나. 근데 하나님이 그런 말씀하신데 내 남편은 근처도 가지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했네. 아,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동산에 내가 자유가 있는데 그 모든 열매를 다 먹었는데 왜 요것만 먹지 말라고 하지? 왜 요거는 아예 건들지도 말라고 하지? 약간의 그런 뭐가 있을까요?
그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을 지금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 뱀은 그러한 그 여자의 그 마음, 그 마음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네. 그 하와는 어떻습니까? 그래, 먹지 말라고 하셨어. 죽으니까. 근데 만지지도 말라고 하는 거, 그거는 조금 그렇다. 이런 생각을 끄집어낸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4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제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You certainly won't die. The snake told the woman. 너희는 certainly, 확실히, 반드시, 절대로 죽지 않는다. 완전 거짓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The snake, 그 뱀이 그 여자에게 말을 꺼냅니다. 예. 5절입니다. For, 왜냐하면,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이유는 뭐냐면을 for라는 그 접속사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God knows that in the day you eat from it, your eyes will be opened and you will be like God, knowing good and evil. 하나님 먹지 말라고 금지하신 이유는 God knows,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거든. In the day you eat from it, 그것을 먹는 그날에는 your eyes will be opened. 너의 눈이 밝아질 것이야. 너희들 눈이 opened, 열릴 것이야. And 그리고 you'll be like God. 너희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야. Knowing good and evil. 선과 악을 알면서 말이지. 자, 이것 또한 거짓말이죠. 자, 여기에 거짓말이 있고 또 사실도 있습니다. 거짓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것 같으니까 먹지 말라고 하셨어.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자, 봅시다. 이 아담과 하와는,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됐습니다. 이미 하나님 같았습니다. 이미 하나님과 같은 사람들을 너희들 하나님처럼 되고 싶지? 하나님처럼 되고 싶으면 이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건 마치 그 예수님이 그 침례자 요한, 세례 요한에게 이제 세례 또는 침례를 받고 나서 광야로 가죠. 그래서 40일 동안 이제 금식을 하시면서 사탄의 심판을 심판이 아니라 그 시험을 받죠. 그 첫 번째 그 시험이 뭐였습니까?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빵이 되게 하라. 이 똑같은 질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는 질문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요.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침례를 받고 그 물 위로 올라오실 때 어떻게 됐어요? 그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임하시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죠. 어떤 음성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는 내 아들이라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들으셨고 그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실을 그 뱀은 부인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뒤집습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똑같아요, 지금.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에게 뱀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면. 네. 자, 뱀이 이렇게 교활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거짓말은 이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은 선과 악을 아는 거야. 선과 악을 알면은 그럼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선과 악을 아는 것이 하나님같이 된다라는 거와 동격이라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이미 그들은 하나님 같았어요. 그들은 그런 죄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죄의 개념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런 분이 어떻게 사람의 죄를 위해서, 사람의 죄를 끝내시기 위해서 스스로 죄의 모양으로 오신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죄를 갖는 것은, 선과 악을 경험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근데 마치 이 모든 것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마치 하나님인 것인 양, 그게 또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 뱀의 교활함입니다. 관련 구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 Corinthians, 고린도후서입니다. 11장 3절. But I am afraid that just as Eve was deceived by the serpent's cunning, your minds may somehow be led astray from your sincere and pure devotion to Christ. 하지만 I am afraid, 나는 두렵다. That 이하를 두려워하는 거죠. Just as Eve was deceived by the serpent's cunning. 그 마치 이브, 하와가 그 뱀의 교활함으로 인해서 속았던 것처럼 Your minds, 너의 생각들, 너의 그 정신이죠. 너의 생각. 마인드는 생각에 가깝습니다. Heart는 마음이죠. 너의 생각이 may somehow be led astray. Astray는 빗나가는 거예요. 빗나가지는 질까봐 두렵다라는 거예요. 어디로부터요? Your sincere, 아주 진실된, 그리고 pure, 아주 순수한 devotion, 헌신. 누구에게요? To Christ, 우리의 왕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너희들의 sincere, 아주 진실되고 pure, 순수한 그런 헌신. 그런 헌신이 지금 있었는데 그런 헌신으로부터 벗어날까, 너희 생각이 벗어날까 두렵다. 자, 보세요. 바울은 그 뱀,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뱀은 얼마나 교활한지 그 뱀의 교활함을 언급하면서 너의 생각이 벗어나지 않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뱀은 우리의 생각을 흔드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키지 않으면 뱀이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가게 합니다. 이게 뱀이 하는 일이에요. 요한복음이죠. 8장 44절입니다. You belong to your father, the devil, and you want to carry out your father's desires. He was a murderer from the beginning, not holding to the truth, for there is no truth in him. When he lies, he speaks his native language, for he is a liar and the father of lies. 네, 요한이 이런 말을 하죠. 아, 요한이 아니라, 요한이 기록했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종교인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불신자들, 네, 그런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그런 회칠한 무덤들, 위선자들, 네, 들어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You belong to your father. 너희들은 너의 아버지, 너희 아비 누구예요? The devil, 그 마귀에게 속했구나. 그러니까 너희가 내가 아무리 말을 해도 알아듣지 못하지. You wanna carry out your father's desires. 너의 아버지의 desires, 원하는 바를 너희는 carry out, 실행하길 원하는구나. 그 너희 아비, 그 뱀은, 그 마귀는 누구였는지 아니야? He was a murderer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그는 살인자였어. Not holding to the truth. 그 진실을, 진리를 붙잡지 않았지. For, 왜냐면 there's no truth in him. 그 안에는 그 진리라는 게 없었거든. 진리라는 게 지금 없거든. 그는 그 진리라는 truth, 사실이라는 진실이라는 그런 개념이 없는 애야. 그러니까 걔는 처음부터 살인자였지. 어떻게 살인했어요? 그 뱀이 하와에게 접근할 때 그 목적이 뭐예요?
거짓말, 유혹은 과정이고요. 그 목적은 죽이는 겁니다. 살인입니다. 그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해서 정녕 죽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먹게 함으로써 죽게 하기 위함입니다. 먹는 거는 과정이에요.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하나님 같은 이 존재를 죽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는 살인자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죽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그는 거짓말을 했어요. 근데 그가 왜 거짓말을 했냐? 그는 Truth, 진리가 없는 그런 존재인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When he lies, 그가 거짓말 할 때는 he speaks his native language. 그의 모국어를 말하는 겁니다. 그의 원래의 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거짓말을 할 때는 머리를 싸매고 막 이렇게 어떻게 거짓말을 하지? 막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가 말할 때마다 항상 거짓말이 나오거든요. 성경을 쭉 보세요. 욥기에 보시면 사탄이 어떻게 거짓말했어요? 네. 그런 모든 거짓말들, 거짓 영들, 다 사탄의 그런 원래 본성, 그 모국어예요. 사탄의 모국어. 그래서 사탄은 입을 열 때마다 거짓말이 술술 나오는 겁니다. He's a liar. 그는 거짓말쟁이에요. 그리고 모든 거짓말의 father, 아비입니다. 그래서 그 사탄에게 속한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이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 요한계시록 후반부에 보면 이 간음하고 그리고 살인하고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심각한 죄들과 함께 거짓말하는 자들도 그 불못에 들어간다고 여러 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거짓말은 우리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해요. 거짓말 참 잘하죠. 우리 습관처럼 거짓말합니다. 믿는 이들도 거짓말 많이 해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거짓말 굉장히 심각한 죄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천국, 하나님의 왕국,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거짓말은 바로 사탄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마귀에게 속했다라는 표시입니다. 네, 심각한 죄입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거짓말할 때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내가 왜 거짓말하지? 그 마음의 동기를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마귀에 속한 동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Revelation, 계시록 12장 9절입니다. 그 뱀의 정체가 여기서 나옵니다. The great dragon was hurled down, that ancient serpent called the devil or Satan, who leads the whole world astray. He was hurled to the earth and his angels with him. 그 큰 용이 was hurled down. 그 내침을 당하죠. hurl은 던지는 것입니다. Hurled down, 아래로 던짐을 당하는 겁니다.
근데 그 큰 용, 그 큰 용은 사탄을 말하는데 그 큰 용은 어떤 존재였어요? That ancient serpent. 그 고대의 뱀이라고 합니다. 고대, 옛날 뱀이야. 그 옛날 뱀은 누구예요? 그 에덴 동산에 있었던 뱀이죠. 6,000년이라는 시간이 그런 나이가 먹은 그 옛날 뱀이죠. 정말 그 고대 옛날 뱀. 근데 어떤 이름으로 불렸어요? The devil. 마귀로고도 불리고 혹은 Satan, 사탄이라고도 불리는 그 옛뱀입니다. 네. 그 유대인들은요, 눈이 가려져 있어서 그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이 사탄이라는 것을 몰라요. 네. 그리고 욥을 시험했던 그 사탄이 또 사탄이라는 것도 모릅니다. 사탄은 그냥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그런 천사라고만 알고 있어요. 얼마나 눈이 가려져 있는지. 물론 사탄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할 수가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그냥 천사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감히 대적할 수 없는 데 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사탄이 어떤 사탄이에요? 그 뱀은 leads the whole world astray. 그 온 세상을 astray, 빗나가게 leads, 이끄는 자입니다. 예, 옛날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He was hurled, 하지만 그의 마지막은 어떻게 됩니까? He was hurled to the earth. 땅에, 예, 그쵸? 던져짐을 당하고 또 his angels, 그의 천사들, 그와 함께 그 하나님께 반역했던 그의 천사들과 함께 땅에 던져짐을 당하고 나중에는 그 불못에 들어가게 되죠. 이 뱀의 정체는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이 뱀의 몸을 입고 사람에게 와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선악과를 먹게 하죠. 거짓말로요. 네. 마지막 때는 우리 믿는 이들도, 많은 믿는 이들도 속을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 거짓 예언자들을 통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속고 짐승의 표를 이마나 손에 받고 짐승을 경배하고 짐승과 함께 불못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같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조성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속을 것입니다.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